이게 특히 여드름에 되게 좋다고 해요. 근데 이 제품이 사실 좀 문제가 있는 제품이더라고요. 그리고 아무리 이렇게 막 세게 문질러도 피부에 자극이 거의 안 가거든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최근에 이 영상을 보게 됐어요. 30초 균세안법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너무 신기해서 영상에서 나온 제품들을 바로 이렇게 구매를 해왔고요. 이 피부과 선생님이 말씀하시는 30초 균세안법은 너무너무 간단한데요. 첫 번째로 미온수로 얼굴을 헹구고 이 화장솜에 클렌저를 덜어서 거품을 낸 다음에 얘를 30초간 이렇게 문지르고 헹궈주면 끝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영상에서 나온 제품 그대로 구매를 해왔어요. 얘는 다이소에서 구매가 가능한 3,000원짜리 화장솜인데요. 그 스킨패드처럼 이렇게 좀 큰 사이즈로 나온 그냥 화장솜 같은 재질이에요. 요거는 이렇게 세안할 때 쓰셔도 되고 여기다가 원하시는 앰플 넣어서 본인만의 스킨패드를 만들어서 쓸 수 있게 나온 제품인 것 같아요. 그래서 첫 번째로 얘가 필요하고요. 저는 오늘 그 영상에서 나온 패드랑 기존에 가지고 있던 그냥 이런 화장솜으로도 한번 해볼게요. 두 개 차이가 어떻게 있는지 그렇게 한번 해볼 생각이고요. 두 번째로는 영상에서 나온 클렌저를 구매를 했어요. 근데 이 제품이 사실 좀 문제가 있는 제품이더라고요. 무슨 문제가 있었냐면 이 클렌저를 만든 회사가 사막여우에서 다뤘었는데 뾰루지가 없던 사람한테 뾰루지를 그린 다음에 그 뾰루지가 없어지는 것처럼 그렇게 소개를 해서 이런 화장품을 판매한 그런 회사라는 거예요. 그래서 굳이 이 제품을 사는 걸 추천드리진 않고요. 저는 그냥 그 선생님께서 이걸 쓰신다길래 제가 먼저 한번 사본 거거든요. 그래서 이 제품이랑 기존에 제가 쓰던 그냥 이런 폼 클렌징 그리고 이런 효소 클렌저도 가능한지 한번 오늘 같이 해보려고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첫 번째로 메이크업을 하셨으면 메이크업을 다 지워주시고요. 저는 지금 맨얼굴이기 때문에 맨얼굴에 미온수를 적셔주시면 됩니다. 맨얼굴에 이렇게 미온수를 적셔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패드를 물에 살짝 적시면 돼요. 이렇게 물에 적신 다음에 한번 짜주면은 이렇게 물기가 머금은 패드 상태에서요. 이 클렌저를 한쪽 면에다가 이 정도 뿌려준 다음에 얘를 이렇게 겹쳐놔서 비비면 거품이 나더라고요. 이렇게 거품이 납니다. 이렇게 거품이 나고요. 이 상태에서 얘를 마치 우리가 메이크업 지우는 것처럼 이렇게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클렌징을 해주면 되는데요. 지금 보시기에 거품이 거의 안 보이잖아요. 그 정도로 얘는 거품이 막 많이 나는 그런 클렌징 방법은 아니고요. 그리고 얘를 제가 해보면서 느낀 점이 이게 손으로 하는 것보다 훨씬 부드럽더라고요. 그래서 마치 그 세안 기기를 사용하는 것처럼 실리콘이나 아니면 세안 브러쉬 같은 걸 이용해서 하는 것처럼 정말 부드럽게 돼요. 그리고 아무리 이렇게 막 세게 문질러도 피부에 자극이 거의 안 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30초 정도만 꼼꼼하게 이렇게 묻혀주시고 물로 헹궈주시면 돼요. 그럼 바로 헹궈볼게요. 이렇게 헹궈줬는데요. 헹궜을 때 느낌은 그 약산성 클렌저 사용한 것처럼 막 당기지 않고 그냥 미끌미끌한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이 세안법이 좋은 이유가 진짜 얼굴에 자극이 훨씬 덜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세안기기도 사용을 하지만 피부가 예민한 날에는 이 화장솜을 이용해서 세안을 해주면 훨씬 피부가 자극이 덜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럼 이제 다른 화장솜도 되는지 한번 해볼게요. 이번에는 그냥 집에 있는 이런 화장솜 있잖아요. 이걸로 똑같이 한번 해볼게요. 일단 물을 적셨고요. 똑같은 클렌저를 이렇게 묻혀주고 똑같이 뒤집어서 거품을 내줄게요. 근데 얘도 똑같이 거품까지는 잘 나요. 그 다음에 얘로 다시 세안을 해줘 볼게요. 아, 얘로 해도 괜찮네요. 근데 다만 얘가 좀 더 얇아서 이거를 컨트롤하기가 조금 더 힘든데 그것 빼고는 저 다이소 패드 사용했을 때랑 느낌이 막 크게 다르진 않아요. 그래서 집에 이런 패드 있으시면은 사용해보시면 느낌이 올 것 같아요. 다른 화장솜도 되네요. 그럼 또 세안을 해볼게요. 그 다음에 궁금한 게 이 패드에 다른 클렌저를 묻혀도 그게 될까? 거품이 날까? 이게 궁금하더라고요. 그래서 첫 번째로는 이 효소 클렌저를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똑같이 물을 묻혔고요. 여기에 효소를 이 정도 올리고 얘도 거품이 되게 잘 나요. 얘도 거품이 잘 나네요. 그럼 얘로, 근데 진짜 얘가 자극이 거의 없어서 우리 피부가 자극을 안 주는 게 가장 좋거든요. 그래서 그런 면에서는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아요. <laughs> 이제 헹궈줄게요. 이제 마지막으로 일반 클렌징 폼도 되는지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똑같이 적셨고요. 금 짜서 비벼주면 거품이 일반 폼 클렌징이 제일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이렇게 거품이 많이 났고요. 얘로 똑같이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문질문질 해주시면서 클렌징을 해주시면 됩니다. 얘도 헹궈줄게요. 그래서 집에 화장솜 있는 걸로 한번 클렌저 짜서 세안해보세요. 이게 특히 여드름에 되게 좋다고 해요. 그리고 저는 피부가 좀 민감해졌을 때 이거를 잘 사용해줄 것 같아요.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2024년에도 모두 모두 더 예뻐지세요. 감사합니다.